이제 삼십오 장부터 삼십구 장에서는 성막 건축에 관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는 앞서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내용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간단하게 이전에 명령한 대로 성막을 지었다고 짧게 언급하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어떤 재료들로 어떻게 성막을 만들었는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막에 대한 말씀을 반복하시는 것은 그만큼 성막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우리가 이 성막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과 은혜를 잊지 말고 붙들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소유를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 성막을 짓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하늘에서 성막을 내려주실 수도 있으셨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사랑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과 헌신을 통해 소유와 재능을 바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만들게 하십니다. 이것이 삼십오 장부터 삼십구 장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에서는 안식일에 대해 명령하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아멘. 모세는 온 이스라엘을 모아 안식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시내산에 이르기 전에 만나와 함께 안식일 율법을 주셨고 그것을 십계명에서 반복하셨습니다. 또한 언약서에서 안식일에 대해 말씀하셨고 금송아지 숭배 사건 이후에도 안식일 율법을 세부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얼마나 강조하시는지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죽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사랑의 교제를 나눌 복된 백성으로 거룩한 신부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더 이상 애굽의 노예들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일을 하기 위해 내 힘과 능력으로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 은혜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막 건설을 위해 먼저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사실 성막을 건설하는 일조차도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안식을 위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짐을 주님께 내려놓고 모든 걱정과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만족을 누리는 사람만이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삼 절에서는 안식일에는 불도 피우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미리 먹을 음식을 준비해 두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을 통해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떻게든 부패하고 타락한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하려 하는 완악한 우리를 하나님의 곁에 두시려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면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약속하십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그 순종을 공로로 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얻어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으니 안식일을 지키면서 이 언약을 떠나지 말고 은혜에서 벗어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의 믿음은 안식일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안식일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림으로써 우리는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며 의지하는 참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이고, 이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매 주일마다 그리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이 안식의 의미를 잘 기억하며 내가 피우는 불을 의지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의지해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물론 나머지 엿새 동안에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러나 안식일을 바르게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일하는 육 일마저도 안식과 예배의 날이 될 것입니다. 바쁘고 어려운 일상 속에서도 의미 없이 반복되는 것 같은 하루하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의 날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힘입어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제 사 절부터 십구 절에서는 본격적으로 성막 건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재료들을 여호와께 드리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너희의 소유 중에서 드릴 것을 택하라는 것이고 마음에 원하는 자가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없는 것을 만들어서 바치라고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성막 건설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애굽 사람들에게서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자발적인 사랑의 마음으로 드릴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모금을 위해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실 때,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한 헌신을 요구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에게 없는 것을 내놓으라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해 드리게 하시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헌신하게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원하는 자가 드리는 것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려도 억지로 하는 것이나 의무감으로 하는 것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오 절에서 마음에 원하는 이란 단어는 넉넉한 마음, 관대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며 즐겁게 내놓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악한 본성에 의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마냥 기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뭐든지 아깝다는 생각이 들 수 있고 내가 손해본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깨닫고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에 무엇이든 기쁘게 드리며 헌신하고 나의 생명까지도 기쁘게 내어드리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자신의 소유와 시간과 헌신을 기꺼이 드리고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베푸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반응으로부터 시작되는 이와 같은 자원하는 드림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십 절에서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소유를 바쳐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기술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재물과 소유와 시간과 능력, 재능과 은사들을 감사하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쁨으로 내어드리고 헌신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통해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가족들과 공동체의 지체들을 사랑하며 돌보는 일에, 이웃들과 이 사회의 약자들을 섬기며 위로하는 일에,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